안녕하세요. 자전거에 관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자린이TV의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로드 자전거 리뷰 영상인데요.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국내에서 하이엔드 로드 자전거를 생산하고 있는 브랜드 위아위스의 최상급 에어로 자전거인 와스프로 XP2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위아위스의 최상급 프레임인 와스프로 XP2 프레임에 위아위스의 자체 component 브랜드인 카르마토의 일체형 handlebar 그리고 seat post를 달고 최상급 허브인 DT 스위스의 DT180 허브를 장착한 카르마토 R50 wheelset이 장착된 모델인데요. 그런데 이제 요거는 시승용 사양이고 판매용 제품에는 DT 스위스의 ARC 1100 D컷 62mm 버전의 wheelset이 장착이 되어서
판매가 되고요. 휠을 교체하거나 휠을 제외할 수 있는 옵션도 있다고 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구동계는 제가 시승한 모델은 스램의 최신 구동계인 스램 레드 ASX E1 전동 구동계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위아위스 최상급 프레임에 최상급의 부품들, 최신형 스램 레드의 최상급 허브를 장착한 카본 wheelset이 달려있는 로드 자전거인데요. 제가 지금 이 자전거를 한 4번 정도 탔고 거리는 한 300km 정도 탄 것 같은데요. 사실 아주 평범한 일반 동호인 수준인 제가 이 정도 급의 자전거를 꼴랑 몇 번 타본 거 가지고 뭐 성능이 어떠니, 강성이 어떠니, 반응성이 어떠니 뭐 이런 거를 논하는 자체가 저는 이제 넌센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뭐 제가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제품의 성능에 대한 것을 논하기보다는 최대한 객관적인 사실에 입각해서 와스프로 XP2 제품의 설명과 라인업 소개, 그리고 일반 동호인인 제가 이 위아위스의 최상급 자전거를 타보고 느낀 점만 최대한 가감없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는 일단 위아위스 하면은 이렇게 활처럼 휘어있는 독특한 모양의 와스 G 모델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요. 이 와스 G 모델에서 카본의 제작 공법과 그 유명한 그래핀 레진을 사용을 해서 새롭게 internal 프레임으로 개발한 게 바로 와스 프로 모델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 두 기종을 완전히 단종시키고 올해 새롭게 태어난 모델이 바로 와스 프로 2 모델이고, 이 와스 프로 2 모델을 기본으로 해서
세 가지 라인업으로 세분화를 시켰는데요. 나노 카본 소재를 더욱 최적화하고 더 가볍게 더 강한 프레임으로 성능 향상을 이룬 고성능 모델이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와스 프로 XP2 모델이고요. 역시 와스 프로 모델과 동일한 외관으로 동일한 에어로 성능을 가지면서 카본 소재를 바꿔서 좀 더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로 출시된 게 와스2 모델입니다. 이렇게 와스 프로 XP2 모델, 와스 프로 모델, 와스2 모델 세 가지 라인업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게 와스 시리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최상급 라인업인 와스 프로 XP2 모델의 경우는 카본 소재 중에서 당연히 최고 등급인 G3 카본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 유명한 그래핀 레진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최상급 카본에 이 그래핀 레진을 발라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컬러가 좀 특이한데요. 빛의 방향에 따라서 컬러가 다르게 보이는 카멜레온 그린과 카멜레온 블루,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판매가 되는데, 이 두 가지 컬러는 도색의 무게까지도 감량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가벼운 특수 페인트로 도색이 된 컬러고요. 최상급인 XP2 모델에만 사용되는 XP2 전용 컬러입니다. 이렇게 도색의 무게까지 줄인 덕분에 요즘 나오는 에어로 자전거 중에서도 이 옆면에서 보면 굉장히 단면이 넓은 프레임인데도 불구하고 프레임 무게가 893g이라고 하고요. 제가 시승한 X small 사이즈를 제가 실측을 해보니까 완차 무게로 7.1kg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에어로 자전거 치고는 꽤 가볍다고 할 수 있겠죠. 정리를 하자면 이 와스 프로 XP2 프레임은 에어로 하면서도 가볍고 강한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서 위아위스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카본 기술이 들어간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요, 제가 탄 신형 스램 레드 버전이 가장 비싼데 완차 가격 1660만원이고요. 듀라에이스 버전은 1500만원, 듀라에이스 버전에서 파워미터가 포함이 된 듀라에이스 버전은 1610만원입니다.
자, 외관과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와스프로 XP2 프레임에 신형 스램 레드 구동계가 적용이 되었고요. 기어비는 앞에 48에 35T, 그리고 뒤에 10에 33T sprocket 구성이고요. 디스크 로터는 앞이 160, 뒤에는 140mm의 구성입니다. 제가 시승한 시승차에는 카르마토 R50 wheelset에 슈발베 프로1 28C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판매되는 모델에는 DT 스위스의 ARC 1100 D컷 62mm wheelset에 비토리아 코르사 프로 28C 타이어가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착할 수 있는 최대 타이어 clearance는 30C까지입니다. C-clamp도 요즘 다른 브랜드에서도 다들 사용하는 보이지 않는 hidden C-clamp가 적용이 되었고요. through axle 같은 경우도 through axle 볼트가 보이지 않게 hidden axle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장은 산마르코의 3D 2.0 카본 안장이 기본 장착되었습니다.
카르마토에서 나온 일체형 handlebar도 꽤 예쁘게 잘 나왔고요. 특히 가민 mount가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뭐 기술적인 부분을 빼고라도 제가 프레임을 맨 처음 딱 봤을 때 들었던 생각은 무광에 굉장히 두툼한 라인이 직선으로 막 쭉쭉 뻗어있는 디자인 때문에 꽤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프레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상당히 묵직해 보였는데 처음에 딱 들었을 때 굉장히 가벼워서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프레임 사이즈는 XX small부터 large까지 5가지 사이즈가 나오고요. 제가 시승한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인데 제 키가 173에 인심이 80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X small 사이즈를 탔더니 살짝 작은 듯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다시 선택을 한다면 small을 할지 X 스몰을 할지 살짝 이렇게 고민해 봐야 되는 그 정도 사이즈였거든요. 그러니까 프레임 사이즈 선택하시는 분들은 요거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체형 handlebar 같은 경우도 이 위아이스에서 자체 제작하는 handlebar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handlebar 사이즈가 폭 360에 stem 길이가 70밖에 되지 않는 정말 작은 사이즈부터 나오고 있고요. 큰 사이즈는 폭 420에
stem 사이즈 130mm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의 handlebar를 내가 직접 선택해서 구입할 수 있다는 것도 꽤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와스프로 XP2 모델을 타고 약 300km 정도 주행을 해봤는데요. 제가 느낀 느낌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바로 경쾌함이었습니다. 묵직한 에어로 자전거의 생김새와 다르게 가감속을 많이 해야 하는 한강 라이딩 같은 상황에서도 빠른 반응성으로 경쾌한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타던 자전거들의 wheelset이 65mm 이상의 high rim을 주로 운영을 해서 그런지 50mm의 카르마토 wheelset이 장착된 와스프로 XP2는 정말 반박자 빠르다는 말이 어떤 건지 느낄 수 있을 만큼 꽤 빠른 반응성으로 인터벌이 잦은 라이딩에 너무 잘 맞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에어로 자전거의 형태를 하고 있지만 움직임은 경량 올라운드 자전거를 타는 듯한 느낌이라는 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느껴지는 부분은 날카로운 핸들링으로 급 커브 구간에서 제가 타던 자전거들보다 더 빠른 선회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아마 이건 제가 탄 X small 사이즈 stem 길이가 80mm로 좀 더 짧은 stem이 장착되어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커브가 많은 구간에서는 정말 느껴질 정도로 좋은 핸들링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프레임의 느낌만큼이나 좋았던 건 신형 스램 레드 구동계의 레버였습니다. 저도 에이토스의 스램 레드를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구형 레드 레버에 비해 신형 스램 레드 레버는 정말 한 손가락만으로도 브레이킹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타는 내내 느껴졌습니다. 살짝 한 손가락만 얹고 있다가 가볍게 당겨주면 미세하게 작동하는 브레이크 느낌이 정말 좋았고요. 제 자전거에도 레버만이라도 신형으로 바꿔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사실 각 브랜드의 기함급 자전거들을 시승을 해보면 대부분 비슷한 스펙, 그러니까 최상급의 구동계에 최상급 wheelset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geometry나 프레임 특성에 따른 차이만 있을 뿐 안 좋다고 느낀 자전거가 없을 만큼 다 좋은 자전거들이거든요. 와스프로 XP2도 마찬가지로 타는 내내 정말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경쾌한 반응과 날카로운 핸들링이 꽤 인상적인 자전거였습니다. 에어로 자전거를 생각하면서 꽤 빠른 반응성을 보여주는 그런 에어로 자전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기회가 되면 꼭 이 와스프로 XP2 모델을 시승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가격에 대해서 또 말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제가 타고 있는 이 와스프로 XP2 스램 레드 버전 완차 같은 경우는 1660만원입니다. 제가 이 가격 부분에 대해서는 뭐 쉴드를 치거나 또는 제 생각을 얘기하는 것보다 객관적으로 다른 브랜드의 기함과 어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 브랜드의 신형 스램 레드가 달린 자전거 가격을 보면요. 스페셜라이즈드의 타막 SL8이 로발 휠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로 1850만원이고요. 트렉 마돈 본트래거 휠이 장착되어 있고 1890만원, 서벨로 S5가 리저브 휠이 장착되어 있고 1990만원, 그리고 BMC의 팀머신 R이 DT 스위스 휠이 장착돼서 1890만원입니다. 또 이거 보면 또 비싼 제품만 가져왔네 뭐 이렇게 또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제가 아는 전 브랜드를 제가 다 찾아봤는데 신형 스램 레드를 달고 완성차로 판매하는 브랜드가 저게 다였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신형 스램 레드를 장착해서 판매하는 완성차가 많이 없더라고요. 혹시 제가 모르고 넘어간 브랜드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빠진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네 가지 중에서 타막, 마돈, S5는 각각 자사의 wheelset이 적용된 모델들이고요. BMC 팀머신만 와스프로 XP2와 똑같이 DT 스위스의 ARC 1162mm wheelset이 적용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BMC 팀머신은 와스프로 XP2와 프레임만 다르고 구동계와 wheelset까지 동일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가격 차이는 230만원 차이가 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wheelset 구동계가 똑같은 제품이니까 이 가격 차이는 거의 대부분 프레임하고 핸들바에서만 230만원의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휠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다른 브랜드들 제품과도 대충 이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기함급 자전거들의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 정도 가격 차이는 큰 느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궁금해서 제가 위아위스 직원에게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받았는데 답변 내용 중에 거의 대부분이 프레임의 기술적인 부분들이라서 이 부분을 다 설명드리면 제가 꼭 위아위스 직원 같으니까 그 부분은 싹 생략하고요. 제가 궁금했던 입상 부분도 설명을 해 주셨거든요. 자, 먼저 대한민국 자전거 브랜드 최초로 BMX에서 세계 챔피언 2명을 배출하고 트랙에서도 2명의 세계 챔피언을 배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트랙 월드컵에서 연속 2회 금메달, 그리고 세계선수권에서 은메달을 이루어냈다고 합니다. 또 이번 올림픽에서 우리가 다 아는 우리나라 국대 1위 사이클리스트인 김유로 선수가 위아이스를 타고 가장 혹독한 코스에서 대한민국 최고 성적인 65위로 완주를 해냈다고 합니다. 김유로 선수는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우리 같은 동호인들이 주로 보고 있는 뚜르드 프랑스나 지로 이탈리아 막 이런 데서 성적을 내고 그런 곳에 참여를 해야 우리가 이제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저도 사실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잘 알 수 없는 부분에서 성적들을 나름 내고 있기 때문에 이 국제대회의 성적이 없다 좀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고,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튼 이 위아이스에서는 꾸준히 국제대회에 참여도 하고 후원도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조금씩 성적을 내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모르죠. 언젠가는 투르드 프랑스나 지로 이탈리아 같은 데서 위아이스 프레임을 장착한 그런 프로팀을 볼 수 있는 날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니까 그런 날이 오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자, 지금까지 제가 한 2주 정도 위아위스 와스프로 XP2 모델을 타보면서 느낀 점들과 그동안 공부한 점들을 여러분들께 전달 드렸는데요. 사실 위아위스 제품 관련 영상을 올리면 댓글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최대한 오버하지 않고 사실에 입각해서 설명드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영상이 위아위스 브랜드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위아위스 브랜드에 바라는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 많이 남겨주시면 위아위스 측에서도 아마 이 영상의 댓글을 다 읽어보고 참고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자린이TV의 조피디였습니다. 안녕.